안녕하세요. 비가 오는 제주입니다. 오늘 저는 관덕정 앞에서 인사를 드립니다. 하지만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이곳 관덕정, 제주 목관아가 아니고요. <laughs> 제주에 있는 김밥 맛집을 찾아갈 예정이에요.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이 관덕정 바로 옆에 있는 김밥 맛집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함께 가보시죠. 이렇게 작은 간판만 보이는데 밑에 김밥 해서 김밥 파는 곳인지 딱 알 수 있게 되어 있죠. 이렇게 뒤편은 뭔가 미니미니한 정원을 만들어 놓으셨는데 뭔가 세상 힙합니다. 여기는 도르래 시스템을 <laughs> 사용하고 있습니다. 도르래 시스템. 위에서 제작을 하나 봐요. 이렇게 다양한 김밥들이 있고요. 심지어 이렇게 비건 김밥도 따로 있네요. 그리고 곁들임으로 이 수제 고추 참치가 그렇게 맛있다고 합니다. 이렇게 구매해서 나왔어요. 뭔가 카페 같은 분위기의 세상 힙한 김밥집 아닌가요? 저는 테이크아웃만 되는 줄 알았는데 저기에 좌석이 그래도 몇 개 있더라고요. 좌석이라고 하긴 뭐하고 테이블이 몇 개 있더라고요. 그래서 스탠딩으로 서서 먹을 수 있는 공간은 있다고 합니다. 자, 우선 얘가 호들목, 그리고 이쪽이 고사리, 보면은 고사리가 듬뿍듬뿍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이쪽에는 딱 봐도 당근, 구좌당근, 그리고 이쪽으로는 흑돼지, 여기 보면은 흑돼지가 들어가 있죠. 이렇게 한번 세팅을 해보았습니다. 우선 첫 번째 선택은 고사리 김밥입니다. 김밥이 꽤 커요. 맛있다. 요거는 고추 참치. 보통 고추 참치 캔에 있는 거 많이 먹었었는데 이게 꼭 맛있다고 곁들여 먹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이번에는 고추 참치를 살짝 올린 흑돼지 김밥. 고추 참치 올리니까 진짜 맛있어. 훨씬 그 매콤한 맛이 확 퍼지면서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고추 참치랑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많이 올리면 많이 매워요. <laughs> 매콤합니다. 그리고 이건 무말랭이 김밥인데 여기 김밥의 가장 큰 특징은 튀김 맛살. 이 튀김 맛살 때문에 그 고소한 맛이 나요. 그 튀김의 그 고소한 맛. 여기도 고추 참치를 잔뜩 올려서 고추 참치 추가로 구매하시는 걸 적극 추천합니다.
ASMR. 무말랭이 김밥. 실은 무말랭이가 어디 있지 했는데 소리로 알 것 같아요. <laughs> 오늘은 여러분들께 제주시 원도심에 위치한 김밥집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요새 굉장히 힙한 김밥집으로 큰 인기를 얻고 있는 곳이거든요. 가서 구경도 하고 그곳에서 먹어도 좋고 또 포장해도 맛있게 먹을 수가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도 들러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만나요.